택시! 아, 택시! 아, 택시! 안녕하세요. 서울역 가주세요.
네.
기사님, 제가 기차 시간에 늦을 것 같은데요. 빨리 좀 가주세요.
기차가 몇 시에 출발하는데요?
일곱 시 삼십 분이요.
일곱 시 삼십 분. 이십 분 남았네요. 빨리 가볼게요.
기사님, 이 길로 가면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길로 가겠습니다. 서울역 다 왔는데요. 손님, 서울역 앞에는 차가 많으니까 여기서 내리세요. 걸어서 가는 게 더 빨라요.
감사합니다. 현금 결제할게요.
구천칠백 원입니다.
여기 만 원이요. 기사님, 거스름돈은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차 잘 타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기사님, 이태원이요.
이태원 어디로 가세요?
이태원에 있는 식당에 가는데 주소 알려드릴게요. 이 주소 내비게이션에 찍어주세요.
네. 불러주세요.
용산구 이태원로.
여기 맞죠?
네, 맞아요.
여기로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내를 시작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인 것 같은데요.
네, 맞는 것 같아요. 카드로 결제할게요.
잠시만요. 네. 지금 카드 찍으세요. 됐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미안. 나 조금 늦을 것 같아. 그래서 택시 잡는 중. 근데 택시가 없어. 카카오 택시 불러. 응.
카카오택시 부르셨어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카드 택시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남역 가는 거 맞으시죠?
네, 맞아요. 그런데 기사님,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글쎄요. 지금은 길이 막히는 시간이니까 한 삼십 분은 걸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택시 탔어? 응. 근데 길이 너무 막혀. 내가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laughs> 지금 어딘데? 글쎄.
강남역 다 왔는데요.
저기에서 좌회전 해주세요. 저기에서 우회전 해주세요. 직진해 주세요.
네.
기사님, 저기 횡단보도 앞에서 내릴게요.
횡단보도 지나서 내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결제는 어플에서 카드로 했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전벨트 매주세요.
트렁크 문 좀 열어주세요. 에어컨 좀 켜주세요. 에어컨 좀 꺼주세요. 라디오 소리 좀 줄여주시겠어요? 창문 좀 열어도 돼요?